오월 이십오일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이영미입니다.
정근우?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부터 댓글, 어, 좋은 댓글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좀 뭐 우리, 우리에 대한, 아니 우리 채널, 우리 야구이슈다에 대한 제안 이런 게 있으면 몇 가지만 추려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고영우 선수 인터뷰에 조회수도 정말 잘 나왔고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고영우가 일단 정근우를 디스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쾌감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네.
<laughs>
두산 팬인데 황영묵 고영우 때문에 한화랑 키움 경기 하이라이트 챙겨 본다는 하하. <laughs> 윤진호 선수도 두산에서 가끔 얼굴을 보이면 너무 가-, 반갑고 팀을 떠나서 너무 응원해요.
아, 이분은 최강야구 팬이시기도 하나 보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고영우 선수의 생존력 하나는 인정해야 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게 강한 자라는 말처럼 고영우 선수는 섹시함에 가려져서 그렇지 은근 강자예요. 젊은 선수 위주로 리빌딩하고 있는 히어로즈에 입단한 게 본인에겐 기회고 그걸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최강야구 출신 신인왕 탄생 기대해볼게요. 화이팅! 어, 네.
아, 참 위치가 달라 보이네요. 네, 최강야구에선 애기애기해 보이더니 프로에 가니 늠름해 보이네요.
이 선수 최강야구 정규직 되고 아버지한테 전화할 때 정근우 선수가 소식 전하지 않았어요? 이 성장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면 좋겠네요. 어, 그랬어요?
네, 맞아요.
오.
아버지랑 영상통화를 하면서 영우 드디어 정규직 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어. 아, 네, 네.
어, 근데 그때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음, 음.
제가 아버지도 다 섹스, 아, <laughs> 섹시하시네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진짜 영묵이랑 영우 둘 중에서 신인왕이 나오면 대박이긴 하겠다. 최강야구 도전자들이 더 많아질 듯 합니다. 라는 내용도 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대체 외국인 선수 찾는다는 내용과 이제 바우어 선수한테 문의를 한 팀이 누구냐 이렇게 했는데 사실 팀 이름을 언급하기는 어렵죠.
음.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렇게 있다는 거를 이제 트레버 바우어 선수 측에 저희가 확인을 했던 거죠.
네.
어떤 분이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트레버 바우어는 일본에서 실패한 것도 아니고 메이저리그 재입성한다고 본인이 재계약 안 한 건데 몸값도 안 맞지만 절대 안 올 것 같아요. 멕시칸 리그에서 뛰고 있는 거 보면 뷰캐넌 생각나네요. 그냥 계약했으면 팀 전력에도 보탬이 되고 본인도 좋았을 텐데 트리플 에이 성적도 별로라서 메이저 승격도 어려워 보이던데 엄청 후회하고 있을 듯 싶어요.
선수협의 반대가 클 듯. 외국인들 많이 영입하면 국내 선수들이 뛸 자리가 없음. 외국인 상한제 폐지 시 에이전트가 지읒, 니은 비싸게 불러서 구단이 국내 선수들한테 지금보다 더 못 쓰니까 절대적으로 어려울 듯 하네요. 수정이 적절할 듯.
제가 그래서 이 댓글을 보고서 어, 선수협회 사무총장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음.
이 내용뿐만 아니라 또 제가 단장님들이랑 통화를 할 때도 외국인 선수 보유와 관련돼서 무슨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항상 선수협과 대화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뭐라고 하던가요?
우리를 좀 만나줬으면 좋겠대요.
아, 진짜요?
네, 그 선수협에서 정식으로 KBO 요청을 했대요. 실행위원회 할 때 사무총장이 나를 좀 어, 배석하게 해달라.
음.
그래야지 선수협의 입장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런데 아직까지 그 대답을 못 들었다고 얘기하고요. 야구 발전을 위해서라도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만나자라는 것도 또 선수협에서 어, 제안을 했는데 아직도 또 그거에 대한 대-, 답이 없었고요.
음.
언론을 상대로 대화하자고 얘기하지 말고 직접 우리한테 그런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다는 게 예, 사무총장의 입장입니다.
음. 음. 야, 이 내용은 제가 선수할 때 십 년 전이라 아직까지 똑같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제, 저희가 다음에 시간이 될 때 선수협 사무총장님 한번 모셔, 모시거나 뭐 전화 연결을 해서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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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에릭 라우어 선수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이 나온 날 <laughs> 휴스턴 마이너리그와 겨-, 계약을 한 거예요.
네. 야, 휴스턴에서 영상 봤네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laughs> 트리플 A랑 계약을 했는데 어, 그 계약에는 칠월 일일과 팔월 일일에 메이저리그 로스터에 포함되지 않을 경우에는 opt-out 조항이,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 사이에 잘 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미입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촬영을 마친 이십오일 밤에 미국의 한 야구 관계자로부터 외국인 선수 관련된 정보를 받았습니다. 바로 하이메 바리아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하이메 바리아가 KBO 리그 팀들 중 한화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침 그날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의 유망주들 소식을 다루는 에스엔에스에 하이메 바리아를 마이너리그 임시 보류 선수 명단인 육성 선수 명단에 올렸다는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Development list는 원래 팀 내 top 유망주들을 올리는 건데 하이메 바리아 정도의 커리어가 있는 선수를 development list에 올렸다는 건 팀에서 내보낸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파나마 출신의 바리아는 이천십팔 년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빅리그에 데뷔했습니다. 통산 백삼십사 경기, 선발로는 예순두 경기에 출전했고 이천이십삼 시즌까지 여섯 시즌 동안 이십이 승 삼십이 패 사백육십이 점 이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종료 후에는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사십 인 로스터에서 제외하자 마이너리그 행을 거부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클리블랜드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었습니다. 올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 동안 일곱 경기에 등판해서 평균 자책점 팔 점 삼팔로 부진한 바람에 빅리그 로스터에 오르지 못한 채 트리플 A팀인 콜럼버스 클리퍼스에서 시즌을 시작했고 열세 경기에 나와 이십사와 삼분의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팔일, 이십칠 탈삼진 육 볼넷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하이메 바리아의 한화행을 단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화가 이십육 일 펠릭스 페냐에게 짐을 싸라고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페냐 선수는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삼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이칠을 기록했습니다. 오월 이십육 일 에스에스전에 선발 등판할 예정이었지만 우천으로 경기가 취소되면서 결국엔 팬들과 인사도 못하고 그냥 짐을 싸야만 했습니다. 하이메 바리아는 키움의 후라도 선수와 더블유비씨 파나마 대표팀에서 함께 뛰었습니다. 바리아 선수가 한국행을 앞두고 후라도 선수한테 살짝 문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과연 한화의 이번 결정이 올 시즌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지난주 야구이슈다에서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 관련해서 현직 외국인 선수 에이전트로부터 의견을 듣고 또 트레이드와 관련해서도 각 구단별로 보완점에 대해서 좀 알아봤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구단 단장들이 생각하는 어, 트레이드와 외국인 선수 연봉 상한제, 또 외국인 대체 외국인 선수 관련된 내용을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네. 음.
한 다섯 개 팀? 그리고 아마 트레이드와 관련된 내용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그 팀의 단장님이랑 연락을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하나씩 그 내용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지금 기아의 제일 큰 문제점은 윌크로 선수의 부상 상황에 따라 가지고 뭐 대체 용병을 써야 되는지 아니면 뭐 기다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건데, 윌크로 선수가 지금 미국 간 지가 벌써 이 주 정도가 지났는데 예약을 해서 언제 뭐 예, 진료를 받을 거고 결과는 언제 나오는데 어, 병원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라는 보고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병원 예약조차 잡지 않은 상태였어 가지고 심재학 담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머리가 아픈 상황일 거고, 윌크로 선수가 지금 어떤 상태에서 어떤 마음으로 지금 미국에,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네. 음. 네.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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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외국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주치의들이 있고 또 그 주치의한테 최종적인 어떤 컨펌을 <laughs> 네, 검진을 받으려고 해서 미국을 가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럴 경우에는 한국에서 가기 전에 뭔가 뭐 예약 스케줄을 먼저 잡고 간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선수 측에서도 업데이트를 분명히 해줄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아마 구단에서도 정확한 내용을 밝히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은 좀 여기까지만 어, 공개를 하는 것 같고, 예.
음. 음.
아직 선수가 있는데 대체 외인 선수 좀 찾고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아, 그렇지만 또 구단마다 백육십오 명에 대한 선수가 이제 묶여 있다 보니까, 예, 미국에 묶여 있다 보니까 구단에서 선수들을 풀지 않기 때문에 막 좋은 선수들을 지금 막 영입할 수가 없는 상태에서 얼마 전에 에스에스지에서 시라가와 케이쇼 선수를 뭐 데리고 오면서 빠르게 뭔가 변화를 줬죠.
진짜 미국이에요. 네, 네. 음. 네. 어, 네.
근데 이제 기아 타이거즈도 뭐 방법이 있겠지만 그런 방법보다는 빠르게 데려와 쓰는 것보다는 확실한 투수를 보고, 어, 뭔가 영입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지금 중간에서 되게 애매한 상황이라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네. 그리고 저는 정편에서 궁금했어요. 사실 소크라테스브리토 선수가 좀 부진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이십사 일 경기에서 홈런을 <laughs> 쳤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떤 한간에서는 빨리 바꿔야 된다. 또 한간에서는 원래 이 선수가 오월 이후에 이제 활약을 좀 더 올라가는 상승세를 타는 선수는 기다려줘야 된다.
음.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일단 오월 들어서 소크라테스 선수가 조금 사월 때보다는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였고, 근데 문제는 저는 팬들도 그렇고 내부에서도 볼 때 삼 년 차잖아요.
음. 네.
뭐 타격이야?
음.
뭐 살아날 수도 있는 뭐 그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고 보지만 수비 부분에서도 뭔가 우익수에서 좌익수로도 옮기고 수비 변화를 많이 주면서 뭔가 안정감을 찾으려고 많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범호 감독도 근데 잔실수를 조금씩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수비적인 부분도 구단에서 좀 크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저는 타격은 올라갈 거라 봐요.
음. 네.
어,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어떨까.
음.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데려가서 이 정도 성적을 못 내버리면 모든 분위기가 이제 흐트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신중했으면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심작 단장도 고민이 많은데 무엇보다 뭐 엘지도 그렇고 외국인 선수들이 한국 기사를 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소크라테스에 대한 교체 뭐 바꿔야 된다 이, 이 팬들의 그런 성화도 선수가 알고 있대요.
음,
그런 상황에서 지금은 구단의 공식 입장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음,
예, 그냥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다.
음, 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그런 거고, 뭐 소크라테스 선수를 뭐 교체 생각을 하고 있다, 염두에 두고 있다, 이건 전혀 아니라고 하고요. 그리고 대체 외국인 선수가 또 시급한, 우리가 보기에는 <laughs> 시급하다고 보는 팀이 한 명, 한 팀 있죠. 또 엘지 트윈스입니다. 차명석 단장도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타이밍을 잡겠죠. 그 장혁 단장님도 지금 어떻게 보면 외국인 스카우트들이 해외에 나가 있는 상태인데 어, 정말 좋은 선수들을 보지 못하고 들어오면 헤엄쳐가지고 태평양을 건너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엘지 자체가 지금 굉장히 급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엘지 자체가 지금 어, 고속 빠졌죠.
네.
중간 지금 애매하죠.
음.
이러면서 선발이 흔들리면 굉장히 좀 힘든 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뭔가 정리가 빨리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우리가 원하는 top 리스크에 있는 선수는 지금 당장은 어렵고 유월까지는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답신을 좀 많이 받고 있다라고 하고요.
음.
또 우리 리그에 와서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선수들은 미국 구단들이 다 잡아놓고 있는 상황이어서 일단은 알아보고는 있다. 그러니까 누구를 바꾼다라고 하기보다는 일단은 확보를 해놓겠다는 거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 투수 두 명 동시에 가- 교체가 가능한가요?
근데 그게 어렵지 않을까요?
네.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차명석 단장도 약간 회의적으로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선수 두 명을 동시에 데리고 오기는 어렵다.
네.
시즌 중반에 오는 외국인 선수는 사실 정말 도박에 가깝기 때문에 기대치를 오히려 좀 더 낮게 봐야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것도 물어봤어요. 만약 둘 중 한 선수만 빨리 바꿔야 된다면 어느 쪽에 더 가능성이 있겠냐라고 물어봤더니 현장에서 생각이 시시때때로 바뀐다고 해요.
음, 음,
<laughs> 어느 날은 A가, 어느 날은 B가, <laughs> 어느 날은 A, B 다 괜찮아 뭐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이제 구단에서는 준비는 철저히 하자, 좀 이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또 이것도 좀 일주일 안에 뭔가 가능성 있습니까? 일주일 안에 뭔가 뭐가 나올, 나올 수 있습니까? 좀 물어봤는데요.
음.
빨리 해보자 하면 뭐 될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예, 대답을 했습니다.
그렇죠. 음.
정프로 이 롯데자이언츠도 사실 외국인 선수는 문제가 없겠죠?
문제가 있을까 봐 고민했었는데 이찬석 기자님을 모셔놓고 그렇게 이제 롯데에 대해서 핀박을 주시고 여러 가지 가셨는데 제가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네, 기자. 네. <laughs> 네.
롯데는 이제 싸울 준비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이후 롯데가 지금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프는 올라왔는데 아직은 뭐, 예, 순위 최하위입니다.
뭐 순위는, 아, 순위는 벌써 까먹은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롯데가 거의 지금 오, 오월달 승률이 거의 이, 삼 위 정도 된단 말이에요.
네. 음. 네네.
그만큼 잘하고 있기 때문에 롯데 입장에서는 지금 뭐 트레이드로 어디를 데리고 오고 뭐하고 외국인 선수 교체할 상황이 아니, 아닙니다.
맞아. 이 위죠. 올. 음.
지금 부상 선수부터 이제 한 명 한 명씩 올라오고 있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내부에서 어떻게 그림을 잘 만들어지냐에 따라 되게 중요한데 지금 요 유격수에서 고민했던 이학주가 또 살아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아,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황성빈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다가 들어오면서 또 뭔가 활기차게 흔들어주고 있고, 뭐 이제 뭐 재밌는 야구를 롯데는 하고 있고, 팬들도 이제 그 야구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완전. 네. 음. 네.
예.
삼성 이종열 단장과도 연결을, 전화 연결 어렵게 해봤는데 미디어한테 구단 입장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어, 하도 얘기를 안 하시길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좌완 불펜도 필요하지 않냐, 뭐 트레이드 관련해서 이렇게 뭐 여쭤봤더니 아직까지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얘-, 얘기했고, 또 외국인 선수 지금 데이비드 뷰캐넌 선수 얘기가 되게 많이 나, 나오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뭐 직접 만났다든가 뭐 지금 접촉 중이다. 왜냐하면 이제 뷰캐넌 선수가 트리플 A에서 좀 성적이 굉장히 안 좋고 과연 더 마운드에 오를 수 있을까 하는 성, 그 정도의 성적인데, 어, 삼성 입장에서는 아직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음. 음. 저는 삼성 이종열 단장의 마음을 이해가 갑니다.
네.
이번에 삼성 외국인 선수 빨리 날아갈 줄 알았어요, 다.
<laughs>
근데 레이예스, 코너, 뭐 맥키넌 선수까지 세 선수 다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 좌완 불펜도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 삼성이 생각보다 지금 너무 강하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음.
잘 뭉쳐져 있기 때문에 단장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말을 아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이제 이번에는 이제 트레이드와 관련된 내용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예, 트레이드와 관련돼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심재학 단장, 차명석 단장, 그다음에 이종열 단장, 박준혁 단장, 고영욱 단장이랑 통화를 했는데, 이 트레이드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익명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좀 예민한 부분이어서 단장님들이 쉽게 표현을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익명을 약속을 하고 어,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A 단장입니다. 트레이드와 관련해서 문의를 했더니 이 팀도 좀 뭐 필요하죠. 그런데 아직 잘 모르겠다. 순위가 어느 정도 갈라져야 트레이드가 급물살이 타고 그럴 텐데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다. 올 시즌에 성적을 내는 팀은 현재를 볼 거고 순위가 내려가는 팀은 미래를 볼 텐데, 어, 지금 승차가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포기할 단계는 아니지만 지금 당장 성사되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A 단장이 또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음. 네. B 단장님은 뭐 지난해 뭐 에프에이로 좋은 선수를 어, 영입하면서 또 유망주를 내주기도 했지만 또 올해는 트레이드에 대한 구상이, 어, 문의만 오고 있고 직접적으로 뭔가 관여를 하거나 뭔가 생각을 해본 적은 없다고 어, 말씀해 주셨고, 무엇보다 지금 내부에 있는 선수들이 더 반등하기를 원한다.
음. 음, 음, 네.
아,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 근데 이분, 이 단장님은 트레이드에 대해서 되게 적극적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막 뭐 여기저기 전화도 해서 카드도 맞춰보고 하시는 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올 시즌에는 자신이 직접 움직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C 단장 이야기입니다. 현재 트레이드가 닫혀있는 팀이 있, 있겠냐. 단장들끼리 논의를 하고 있는 수준으로는 알고 있다. 우리 팀 선수단의 구성을 보면 연령대에서 많이 어리거나 아예 나이대가 높다. 올 시즌만을 위한 트레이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
코어 유망주들은 코어 유망주대로 키우고 우리에게 어떤 트레이드 제의가 왔을 때 그 트레이드가 팀에 장기적으로 도움이 된다 하면 생각해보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그래서 C 단장한테 어떻게 제가 또다시 질문했냐면 트레이드 문의를 많이 받고 있는 편인지 아니면 트레이드 문의를 많이 하는 편인지를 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문의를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좋아요, 여유있어를 드러내기 위한 방법이고 반대로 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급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에 대한 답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음. 음, 음.
외부의 썰로는 뭐 우리 팀이 좀 어떻다 어떻다 하는데 내 입에서 직접 나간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음. 네.
네.
D 단장은 올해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줬고, 팀 성적이 그렇게 틈이 있지 않은 것 같고 상위권 팀들이 전력이 아, 그렇게 뭐 강하지 않고 하다 보니 하는 생각이 들으니까 유월 정도 돼서야 이제 뭔가 얘기가 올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뭔가 긴밀하게 얘기가 왔다 갔다 한 적은 전혀 없다고 하셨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예.
예.
그 트레이드는 뭐 누가 와야지 바-, 해야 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항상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다.
네. <laughs> 아, 네네.
아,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익명으로 단장들한테 이 이야기를 좀 물어봤습니다.
음,
외국인 선수 연봉 상한제에 대한 에, 단장들의 의견이 좀 궁금했거든요.
음.
그래서 A 단장입니다.
네네.
메이저리그의 경우에는 최저 연봉이 칠십에서 칠십오만 달러 수준인데 메이저리그에 버티고 버티고 해서 올라가려고 하는 선수들은 전부 메이저리그 로스터 또는 트리플 A roster에 있습니다. 우리 리그 같은 경우는 백만 달러 시장에 잘 안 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 연봉 상한제는 분명히 변경이 돼야 된다.
음, 음.
네, 라는 게 A 단장의 입장이었습니다.
어, 뭐 비단장 같은 경우에는 요즘 뭐 무제한으로 풀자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동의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데려오기가 너무 힘들어서, 근데 풀다 보면 구단들이 이제 운영하는데 뭐 너무 힘들기 때문에 또 미국 구단들의 이적료를 또 많이 또 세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음. 구단들이. 그쵸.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 조건을 미국을 이길 수밖에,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걱정된다고 하셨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또 연봉 상한액을 올리는 데는 동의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네. 시단장 이야기입니다. 기본 베이스는 모든 계약은 자유계약이 돼야 한다. 보통은 연봉 상한이 낮다 보니 좋은 선수가 우리 리그에 못 온다는 전제를 하지만 반대로 일본에서는 한국의 제도 때문에 모든 외국인 선수들이 백만 달러를 요청하니까 육십만 달러짜리가 한국에서 백만 달러 선수가 된다.
음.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이 제도가 오, 육 년째 돼가고 있는데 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백 퍼센트 만족하는 룰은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생긴 규정이고 똑같은 게임의 룰이라면 따라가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든다. 아직까지는 판단을 좀 유보하고 싶다. 네.
어, D 단장 역시 C 단장님과 같은 비슷한 생각으로, 어, 지금 백만 달러를 잘 영입을 하고 있다.
음.
뭐 룰이 잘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렇죠.
그 팀은 이제 외국인 선수가 괜찮은 팀인 거죠. <laughs> 네.
아니면 이제 이거죠. 단장 입장에서는, 어, 상한액을 올리면, 어, 에이전트들이 거기에 맥시멈을 부를 것이다.
음.
그러면 이제 삼십만 불, 사십만 불 짜리 선수가 한, 어, KBO 리그에서 이제 에이전트들이 부르는 몸값은 백이십만 불 꽉 채워서 부를 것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 때문에 항상 그게 문제가 되죠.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룰이 맞다고 저는 본인이 판단한다고 얘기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단장이 연봉 상한제를 바-, 어, 올리는 거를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음.
저는 정말 다 양쪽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예전에는 올려야 된다는 걸 얘기했었는데 조금 이제 이쪽으로 기운 게 뭐냐 그러면 각 구단마다 요즘 경기도 뭐 많이 힘들고 예산이란 게 있는데 그 예산 안에서 외국인 선수를 너무 많이 줘버리면 국내 선수들도 이제 연봉 협상도 해야 되고 에프에이도 잡아야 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아, 이런 부분들도 생각하다 보니까 다이어스트입니다, 솔직히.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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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또 가장 좀 KBO 리그에서, 어, 뭐 좀 제도 보완이 돼야 될 부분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라고, 음, 또 문의를 했습니다. A 단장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하는 건 외국인 선수 연봉 상한제와 샐러리캡 두 가지다.
음.
외국인 연봉 상한제의 경우 시장 상황에 맞게 시세대로 반영이 되어야 하지 않냐. 그리고 상한이 되더라도 현재 금액보다는 인상해야 된다는 이야기 있었고요. B 단장은 현재 일 군에서 이제 제도적으로 일 군에서 말소를 하면 이후 십 일 동안 일 군에 올릴 수가 없는데 이 규정을 한 오 일 정도로 줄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다.
음.
체력 안배 차원에서 선수를 좀 자주 교체를 해주는 식이다. 그러니까 백사십사 경기 체제에서 십 일이면 감독도 빼기가 쉽지 않다. 하지만 오 일 정도면 이 군 선수들하고 로테이션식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선수 운용의 폭을 좀 더 넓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데요.
음.
요 비단장 의견의 정프로 생각은 어떠세요?
아, 그러면 너무 많이 바뀌고 로테이션이 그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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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요?
왜냐면 선발 같은 경우에는 오 일 있다가 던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헷갈릴 것 같아요.
음, 음.
추가로 계속 한 명을 계속 계속 돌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 선발 한, 한 게임 던지고 오 일 빠졌다가 다시 이게 되게 엔트리가
음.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안 하겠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다행인 건데 뭔가 룰을 정하면 거기서 네네 파생되는 게 있기 때문에 오 일은 너무 짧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laughs> 파생되는 게 있으니까. <laughs> 아, 네네.
예.
시단장 또 다른 의견입니다. 단장의 입장에서는 결국 자기 팀이 유리한 제도를 따라가기 마련이다. 케이비오 리그도 구단별로 지금 사정이나 사-, 시장 크기에 따라 운영 방법이 다르다.
음,
엘에이 다저스와 템파베이 레이스가 같은 운영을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런 부분에서 리그 전체에 마이너스가 되는 저-, 제도는 현재까지는 잘 모르겠고, 이것 때문에 뭐 리그가 망한다, 이것 때문에 리그가 진행이 안 된다 하는 정도까지 느끼는 게 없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음,
D 단장입니다. 아마추어 야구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가 MLB 스카우트들은 신청을 통해서 학교와 감독 허락을 막 받고 선수 동의하에 신체 접촉이 가능하게 되어 있대요. 그래서 인터뷰도 가능하다.
음,
최근에 MLB 스카우트가 모 고등학교를 방문해서 신체 검사나 동체 시력 같은 것을 측정하는데 정작 우리 KBO 리그 팀들은 사전 조치를 이렇게 딱 해서 접근조차 못하고 있다.
음.
이게 경쟁력이 과연 되겠냐. 형평성에도 어긋나지 않느냐. 메이저리그는 선수도 만나고 부모도 만나서 이야기하는데 그 국내 스카우트들은 선수와 접촉을 할 수가 없다.
뭐 부모도 많. 음.
아마 야구를 보면 MLB 스카우트도 선수를 보기 위해서 열 팀 이상이 와서 보고 있는데 국내 구단은 접촉조차 못하고 있으니 해외 유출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느냐. 일단 단장으로서는 이건 굉장히 좀 목소리를 내고 싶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근데 이 선수가 이제 미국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 상태.
모르지만, 네.
근데 벌써 미국이나 사전 협의가 계속 되어가고 있고.
그 신체 검사 동체 시력 같은 거를 측정한다는 게, 와, 저는 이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썰로만 이제 아, 이 선수가 미국 간단다 안 간단다고 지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아우 참 머리 아픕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취재를 하다 보면은 접촉할 수 있는 분이 아무래도 구단 입장을 얘기를 들으면 단장님이 제일 많아요.
음.
그렇잖아요. 그런데 단장님도 <laughs> 정말 전화 받느라 힘드실 것 같은데, 아, 뭐 어쩌습니까? 궁금한 것도 물어봐야 되니까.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또 예민한 시기고 이제 드래프트도 이제 봐야 되는 시기고 저 메이저리그 팀도 오고 이러다, 이러다 보니까 메이저리그 구단과 국내 구단의 눈치 싸움도 되게 중요하고 선수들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각 열 개 구단 단장들도 지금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조금 더 개선이 돼가지고 우리 선수들이 조금 더 자신 있고 당당하게 미국 엠엘비를 가든 뭐 KBO 드래프트를 받든 형평성에 맞는 제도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케이비오를 오든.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황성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